잠시 후 이정훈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2,100원입니다.
자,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. 오늘 기장군, 부산 기장군, 예, 1강에 왔습니다. 1강에, 예, 볼락, 예, 볼락하러 왔습니다. 예, 오늘 또 채비를 제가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요 배가, 선장님 포함해서 7명, 예, 승선 2점 몇 톤이라는, 예, 3톤 안 되는 배거든요. 예. 예, 요 뭐 전부 다 루어 하시는 분들 배 타신다 하더라고요. 저는 또 저번과 똑같이 하야부사 바늘 3단 채비 하겠습니다. 예. 3단 채비. 3단 채비. 도래에다가 3단 채비 잘라 가지고, 예, 바로 묶으시면 돼요. 예. 잘 보이시나? 세 번.
예. 자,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원줄에 바로 묶을 겁니다. 예. 원줄에 이게 지금 원줄이거든요. 예, 이거 원줄에 예, 바로 묶을 거예요. 원줄에다가 묶어 가지고 예. 다 됐습니다. 이 원줄 다 묶으면은 낚싯대 그리고 여기 맨 밑에다가 예, 핀도 달아가지고 봉돌 오늘 저는 약하게 2호 2호입니다. 2호. 딱 이렇게 2호 하면은 3단 채비 끝났습니다. 여기 봉돌 바늘 하나, 하나, 둘, 세 개. 예. 여기 다른 분들은 전부 다 예, 지그헤드 다 사용하신답니다. 일단 저는 요렇게 채비해 가지고 해보고 예, 안되면 사용하든지. 예. 3단. 이 제 낚싯대 뭐 궁금한 분 많이 계시는데 쇼케이스 겁니다. 55,000원짜리입니다. 예. 요 줄은 카본 2호입니다. 2호. 예. 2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 세팅 끝났고 나중에 현장에 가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 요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일단 오늘도 하야부사 3단 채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3단 채비에 항구에서 배 타고 한 7분 정도 온게 포인트 도착하네. 말씀합니까?
진짜 좋다.
맛있다. 어우, 이거 보여주자.
예. 시야 보시오. 와, 이상합니다, 이거. 이거 뭐고, 이거.
어우, 좋다. 제시가 아니라.
아, 딱 시야가 막 최고입니다, 최고.
완전 반찬 잡아도 반찬.
아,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. 아, 어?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. 맞다. 아, 날씨가 장난 아닙니다. 시야 좋아.
잘 맞다라.
걸린 것 같다.
아, 걸렸다.
여기는 20 이하가 없습니다. 다 20 이상. 왔습니다. 한번 왔습니다. 네. 자, 두 마리. 자, 1타 2피. 1타 2피입니다. 와, 씨알 보세요. 아, 나 충분히 1타 2피. 에피 3단 채비입니다. 씨알 보소.
비닐비닐이.
자, 구독자님들 오늘 낚시 다 하고 입항했습니다. 예. 와, 오늘 간만에 막 퍽퍽퍽퍽 소모 찡하게 봤습니다. 예. 오늘 배에서 30 넘는 거 5, 6마리 정도 나오고, 예.
거의 뭐 항구에서 포인트까지 한 7분 거리 정도 되네요. 7분 거리. 예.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다 단골 손님이고 매니아들이에요. 제가 물어보니까 이게 뭐 씨알 마리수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. 예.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다 단골 손님이네요. 예. 다 지그헤드 쓰시고 저는 제 혼자만, 예, 3단 어피 채비를 했습니다. 해본 결과 일단은 뭐 거의 비슷하게 잡았고, 예, 잡았습니다. 잡았고 일단 씨알이 엄청 좋습니다. 예, 손맛 징하게 한번 봤습니다. 예, 예, 너무 정해보고 한 번 더 며칠 있다가 한 번 더 와야 되겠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씨알이 엄청납니다. 예, 예. 오늘 구독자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